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어, 오늘은 며칠 전에 신청을 했었죠. 그 가수 현 씨가 어, 씨유와 같이 이렇게 협업해가지고 하는 그 버츄얼 팔일오 런이라는 어, 마라톤 행사? 행사라 그래야 되나? 어, 이거는 어, <clears throat> 저희도 이제 이렇게 씨유 앱에서 결제를 하면 이 모자랑 이런 티셔츠가 와요. 반팔티. 뭐 뒤에는 이렇게 잘 될 거야 대한민국 이렇게 써 있고, 앞에는 태극기가 붙어 있는데 이 태극기가 약간 좀 살짝 어설퍼 보이긴 한데 뭐 어쨌든 음, 이걸 입고 어, 현 씨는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뛴대요. 팔월 십오일이니까. 근데 이제 우리 일반인들은 뭐 행사에 당첨되신 분들은 현 씨의 그 페이스 메이커로서 구간 구간마다 나눠져서 함께 팔 점 일오 킬로미터를 릴레이식으로 터치해가면서 달리는 거고, 뭐 이제 워낙 신청자들이 많으니까 이게 마라톤 대회는 아니니까 어, 저 같은 그냥 일반 사람은 팔월 십오일 날 그 하루 중에 뭐 자기가 코스를 정해가지고 팔 점 일오 킬로미터를 어, 어디에서든 몇 시에건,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시간과 원하는 장소에서 뛰어서 그 달린 그 거리를 러닝 앱으로 인증하고 이 옷 입은 사진과 함께 인증을 하면 된다 그래요. 그러면 그게 어느 정도 일정 이상 목적 달성을 하면 또 기업, 기업에서도 추가로 후원이 들어간대요. 그래서 독립 유공자 그 후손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, 어, 그분들한테 이렇게 기부를 해서 좋은 일을 쓴다고 하니까, 제가 무슨 평소에 뭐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뭐 이런 스타일은 아니고, 그렇다고 뭐 엄청 <clears throat> 사명감을 엄청나게 많이 갖고 사는 사람도 아니지만 그냥, 어, 이걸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그거가 아니더라도, 어, 내 자신을 좀 마음을 조금 더 다잡고 담금질하기 위해, 어, 가을 겨울 올해 사실 봄 여름 시즌에는 생각보다 이렇게 저의 개인적인 이 사업에 있어서, 음, 목표보다 제가 봤을 때는 달성을 하지 못한 부분도 많고, 그리고, 어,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원래 제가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고 특히 달리는 걸 좋아해요. 근데, 어, 요즘에 좀 운동도 잘 안 하는 것 같고, 이 차로만 달리려고 그러고, 이, 이 제가 이 건강한 신체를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발로는 뜀박질을 요즘 너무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운동도 좀 이렇게 해볼 겸 해서 어, 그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하나 약속할 수 있는 건 저는 포기라는 건 안 해요. 뭐 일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포기라는 건 없어요, 제 인생에서. 그렇기 때문에 어, 뭐 걷는 한이 있어도 팔 점 일오 킬로미터 그건 뭐 충분히 하, 할 수 있다고 보고, 어, 최대한 뛸 수 있을 만큼. 사실 지금 연습 같은 걸 거의 못했어요. 비도 많이 오고 요즘 헬스장도 잘, 헬스클럽도 잘 안 가가지고 가끔씩 제가 운동 끝나고 한강 가서 어, 거, 많이 걷긴 했어요. 근데 이제 뛰는 거는 정말 오랜만인데 저번에 한번 뛰어봤는데 한 이 킬로미터 정도, 삼 킬로미터 정도 뛰어본 것 같은데 어, 할만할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막 이게 지금 무슨 경쟁으로서 엄청 빨리 달리는 게 아니고 나 자신과의 싸움이고 그냥 팔 점 일오 킬로미터 거리를 목표를 정해두고 하는 거니까 어쨌든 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다행히 아까 한강 시민공원에 전화했더니 이 잠원지구 거기는 다시 오픈을 했다 그러더라고요. 수위가 내려가서. 그래서 어디서 뛰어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저는 아마 잠원지구 가서, 어, 반포대교 쪽까지 이제 한 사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뛰고 또 반환으로 해서 돌아서 다시 잠원지구 쪽으로 와, 오는 그 패턴으로 뛸 것 같고, 요거 입고 뭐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바지랑 신발이랑 이렇게 신고 아침 한 여덟 시? 여덟 시나 아홉 시쯤 가서 뛸 것 같은데, 어쨌든 뭐 혹시라도, 음, 같이 뛰는 사람이 이 티를 입고 뛰는 사람을 보면 되게 반가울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그게 아니어도, 어, 이걸 입고 뛰는 모습을 보, 보, 봐주시면, 뭐 응원해주시면 좋겠고, 음, 항상 늘 여름 휴가 때마다 어디 뭐 여행을 간다든가 해외에 막 가서 여행도 하고 뭐 좋은 문화도 경험하고 이러고 보내다가 올해 처음으로 지금 거의 한 사 년 만, 사 년 만에, 어, 처음으로 지금 아무 데도 가지 않고 그냥 조용히 휴가를 보내고 있는데, 올해는 그냥 요런 경건한 마음으로, 그리고 건강한 마음과 건강한 정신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올 가을 겨울에는, 어, 마무리를 잘할 수 있게, 뭐 벌써부터 마무리를 얘기해서 좀 그런데, 하, 지금 이제 오 개월밖에 안 남았네요. 이천이십 년도 이제 오 개월 후면 저는 진정한 사십 대가 되는데, 어, 저의 사십 대를 되게 건강하게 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화이팅! 와, 이제 반환점 돌아서 나머지 사 점 공칠 킬로미터 팔 점 일오니까 아, 평소에 이렇게 좀 뜀박질을 자주 했었으면 그렇게 힘든 거리라고는 생각이 안 드는데, 제가 거의 운동을 그냥 헬스밖에 안 하고 이 뛰, 유산소를 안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힘드네요. 어릴 때는 진짜 잘 뛰어다녔는데 어쨌든 나머지 반환점 절대로 포기 안 하고 뭐 걷는 한 있어도 완주하고 인증샷 올리겠습니다. 잠시 후에 봬요. 갑자기 비가 많이 오네요. 근데 아, 오히려 시원하고 좋습니다. 지금 물도 한 모금도 못 마셔가지고 <laughs> 더워 죽을 것 같은데 비 맞으니까 시원해요. 아, 비가 와도 포기는 뭐다? 포기는 없다. 제대로 달려보겠습니다. 화이팅! 성수대교 지나서 어, 그 다음 다리가 아마 영동대교인가? 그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거기까지는 못 가고 어, 한 성수와 영동의 반 정도까지 갔다가 이제 반환점을 돌아서 다시 제가 차를 댄 그 잠원지구 한강 앞에 그 오엔이라는 바 있죠? 거기까지 갈 거예요.
사실 거기까지 지금 가도 이미 팔 점 일오 킬로미터 넘어요. 지금 벌써 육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뭐 넘으면 뭐 좋은 거죠. 뭐 일단 팔 점 일오 킬로미터 달성할 때까지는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. 제가 이쪽 길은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어, 전망도 좋고 좋네요. 항상 저기 동호대교 방향으로만 조깅하거나 산책을 했지 이 성수대교 쪽으로는 안 와봤는데 좋습니다. 어쨌든 오랜만에 운동하니까. 자, 마지막까지 화이팅! 끝났습니다. 팔 점 일오 킬로미터는 마무리를 했고 이제 차 있는 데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가면은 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어, 갈 때까지 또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어, 오랜만에 한강 이 전망도 좀 보고 이런저런 생각도 좀 하고, 그리고 이제 시원하게 음료수 한잔 마시고 복귀하겠습니다. 어쨌든, 어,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이 광복절에 물론 뭐 공휴일이고 쉬는 날이긴 하지만 이런 역사에 관해 한 번쯤은 더 생각해보고 경건한 마음을 조금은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, 그런 시간을 좀 조금이라도 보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안녕.